감동을 드리는 감동맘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날씨가 무척 더운 여름날입니다. 이럴 때일수록요, 어, 수분 섭취는 필수니까요. 물 자주 마시고요. 늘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감동 다육 화분은 오만 원 이상 무료 택배 가능하고요. 택배는 이만 원 이상 가능합니다. 택배비는 삼천 원입니다. 자, 문의할 번호 나갑니다. 공일공 팔구공팔 이오공삼 번으로 문자나 전화 주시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고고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오늘은 여기 뒤에 보인 아이들 있죠? 네, <laughs> 양이분 오만양 아이들을 오늘은 메인으로 냈어요. 네, 이쁜 아이들 다섯 개 있습니다. 가로가 팔 점 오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들입니다. 요렇게 다섯 개, 아, 살짝 누워, 누워 있는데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자, 이렇게 다섯 개 갈 거예요. 다섯 개 세트 오만 양에 드립니다. 자, 다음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는 아래쪽에 보이는 요 아이들 갑니다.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네 개, 다섯 개 요렇게 갈게요. 이렇게 해서 네, 세트 금액 오만 원에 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자, 다음 삼 번 가야 되겠죠? 삼 번입니다. 삼 번은 여기로 갈게요. 프릴 아이예요. 프릴로 된 요 아이인데, 어, 요 아이들 너무너무 인기가 좋은 핫한 아이들이에요. 자, 요 아이 금액 만 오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삼 번. 자, 센치 한번 재봐야 되겠죠? 자, 자, 철자 나왔어요. 재봅시다. 네, 십삼 점 오 나오네요, 여러분. 그리고 세로는 구 센티미터 보시면 돼요. 다음은 사 번입니다. 요런 프릴로 된 요런 아이입니다. 사 번도 옆에 아이랑 센치는 비슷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오 번입니다. 자, 오 번 아이 나왔어요. 우와, 신상이에요. 갓 들어온 따끈따끈한 신상아기인데요. 여기 남자 여자 아이 이렇게 있고 아래쪽에는 어떻게 돼 있을까요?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자, 여기 옆에 하나, 그리고 남자 쪽에도 이렇게 옆에 하나 이렇게 돼 있네요. 그죠? 여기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발쪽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요런 아이들인데, 자, 요 아이 금액이 네, 이만 육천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이만 육천 원. 자, 센치 재볼게요. 자, 신상 아이들이에요. 자, 이쪽으로 한번 재볼게요. 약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십 센티미터. 자, 여기는 외경 길이 구, 구, 구 센티미터 좀 넘네요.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구 점 오에서 십 센티미터 나오는 아이들 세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팔 센티미터 이렇게 나와요. 네, 이쁘네요. <laughs> 네. 다음 육 번입니다. 육 번 아이들 볼게요. 육 번. 육 번 아이는 네, 요 아이예요.
아이, 짠. 네. <laughs> 이런 형태로 된 아이를 전에 소개를 한번 했었는데, 이게 남자 여자 같이 이번에 있는 아이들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고 안쪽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발쪽 이렇게 이 아이 금액은 네, 이만 사천 원인 아이입니다. 육 번. 자, 요런 아이들도 센치 재볼게요. 뒤에서 붙여서 쟀더니 약 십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치 쟀더니 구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이쪽 반대쪽으로 이렇게 한번 재볼게요. 네, 팔 센티미터 이렇게 보실게요. 육 번 아이들이었어요. 다음 칠 번입니다. 칠 번 <laughs> 남자애 한 명 있는데 여기 아래 보니까 와, 여기 꿀꿀이 그림인가요? 아주 재미있는 귀여운 그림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위쪽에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요 아이는 특이하게 이렇게 봤을 때 약간 타원형인 느낌이 듭니다. 그쵸? 원래 이런 형태로 일부러 만드신 화분이라고 해요. 자, 그리고 발쪽 이렇게 보실게요. 자, 요 아이, 어, 요 아이도 네, 이렇게 보시고 금액은 만 팔천 원입니다. 자, 센치를 이쪽 가로로 쟀더니 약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여기 토 인형 있어서 재기가 조금 힘든데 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세요. 세로 이쪽으로는요. 이쪽으로 쟀더니 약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실게요. 아, 이 아이도 남자아이 한 명이긴 하지만 아래쪽에 꿀꿀이가 있어서 외로움을 조금, 그쵸? 덜하게 느껴지네요. 다음은 팔 번입니다. 팔 번 여기 여자아이 네, 이렇게 있습니다. 요 아이, 어, 처음 소개를 한 아이들이죠. 안에 이렇게 공간이 있고요. 바깥쪽 이렇게 돼 있어요. 요 아이 팔 번 세트로 드립니다. 팔 번은 한 개 가격이 아니고 뒤에 요 아이까지, 요 아이까지 팔 번입니다. 네, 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 함께해서 세트 금액 이만 사천 원, 이만 사천 원에 드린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남녀 커플이죠? 네. <laughs> 자, 요 아이도 센치 재봅니다. 쟀더니 약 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여자아이 높이 기준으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보실게요. 네, 두 개 아이, 두 아이 조금 비슷하네요. 다음은 구 번 세트입니다. 구 번 세트도 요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여자아이, 남자아이 한 명 요렇게 두 개가 갑니다. 요 아이들도 지갑분 형태로 돼 있고 안에 배수구는 요렇게 하나가 뚫려 있습니다. 발은 요렇게 보실게요. 구 번 세트 금액 이만 사천 원에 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도 센치는 팔 번하고 거의 비슷비슷한데 팔 번보다 조금 더 큰 것 같긴 합니다. <laughs> 네, 이렇게 보실게요. 구 번이었습니다. 자, 다음은 십 번. 네, 십 번까지 왔어요. 네, 십 번 아이고요. 자, 와, 요 화분. 네, 아우, 이쁘죠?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꽃이 아주 이쁘게 돼 있는 요 아이. 십 번의 금액은 팔만 원에 드립니다. 안쪽 배수구멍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뒤쪽에 볼게요.
아, 제가 이렇게 주문을 받다 보면 답변을 최대한 빨리 드려야지 생각하면서도 네, 빨리 못 드릴 때가 가끔 있어요. 네, 그럴 때는 여러분 한 번 더 문자 주시거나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조금 더 빠르게 네, 진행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가로 센치 쟀더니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세로로 쟀더니 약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발쪽도 한번. 네, 입니다. 다음은 십일 번입니다. 십일 번. 우와, 풍경분 네 개인데요. 어, 여기 여름 또 이렇게 세일하는 기간에만 만나볼 수 있는 금액입니다. 자, 요 아이 네 개가 갈 거고요. 자, 이렇게 네 개 갑니다. 그리고 여기 앞에 두 아이까지 함께 갈 거예요. 자, 요렇게 해서 금액을 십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 네, 네 개 하면 요거 네 개만 하셔도 금액이 십만 원이거든요. 요렇게 함께 가도록 할게요. 십일 번 가로 센치가 십일 점 오에서 십일에서 십일 점 오 정도 나오고요. 또 세로가 십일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각이긴 한데 요렇게 반듯한 이런 사각을 띠고 있습니다. 사각인데 여기, 여기가 옆에가 살짝 둥근 사각 느낌이 살짝 들죠, 여러분. 자, 이렇게 풍경 네 개가 함께 가면서 앞에 보이는 요 아이 두 개 함께 갈게요. 자, 요 아이들 센치 재봐야겠네요. 자, 요 아이 쟀더니 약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는 네, 칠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실게요. 다음은 십이 번입니다. 십이 번. 와, 이제 네, 처음 저희가 오픈했을 때 예, 드리는 금액 그대로 가는 요 아이 수량은 많지 않아요, 여러분. 십이 번이고요. 금액은 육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네, 요런 아이들 센치는 십일 센티미터. 아, 요 화분 구매 많이 해주셨어요. 네, 이십일 센티미터 세로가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둥, 둥글게 이렇게 됐어요. 배수구는 한 개인데 이렇게, 아, 요런 화분도 심어놓으면 멋들어집니다. 제가 다음에 기회 되면 요 화분에 예, 아이를 한번 심어서 보여드리고 싶어요. 색상은 여기 두 색상 있거든요. 이렇게 보시고 마음에 드는 색상으로 주문 주세요. 다음은 십삼 번입니다. 어, 십삼 번부터는 개당 가격 사만 원인 아이입니다. 앞에 이렇게 큐빅이 이렇게 있네요. 그쵸? 사각인데 요 아이도 아주 뾰족한 사각이 아닌 네, 살짝 원형 사각 느낌이 나는 요런 아이예요. 자, 요런 아이들 센치 쟀더니 십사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세로 센치도 재야 되겠죠? 세로 센치 쟀더니 십삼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안쪽 이렇게 돼 있어요. 십삼 번. 다음은 십사 번입니다. 자, 요 아이도 금액은 네, 사만 원 똑같아요. 큐빅이 있어서 더욱더 이쁘죠. 네, 이렇게 <laughs> 너무 이쁘네요.
다음은 십오 번입니다. 와, 정말 붙이는데 너무 공이 많이 드셨을 것 같아요. 네, 십오 번. 이뻐요, 이뻐요. 네, 다음은 십육 번입니다. 십육 번 이 아이도 큐빅이 이렇게 있네요. 아주 색감이 진한 색감의 큐빅이 들어가 있어서 더욱더 화분이 네, 더욱더 이렇게 돋보이죠. 십육 번. 다음은 십칠 번입니다. 와, 여기도 큐빅이 엄청 많이 있네요. <laughs> 십칠 번 붉은 색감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 네, 다음은 십팔 번입니다. 어, 보라색 계열인데 이렇게 큐빅이 여기 있네요. 이렇게 대각선, 이렇게 모서리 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아우, 잎장도 아주 이쁘게 붙어 있고 발은 요렇게 보실게요. 발 한번 들어볼까요? 요런 느낌. 네. 자, 십팔 번까지 봤습니다. 다음은 십구 번 가야겠죠? 십구 번. 네, 십구 번 아이들 왔어요. 얘 아이들 개당 가격 만 원에 드리는 아이네요. 와, 큐빅이 이렇게 있고요. 금액대가 부담 없으면서도 아주 괜찮은 아이들. 십구 번. 여기 보면 요 주황색 큐빅도 있으니까요. 그 마음에 드는 아이들로 주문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발쪽도 한번 볼게요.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네. 자, 센치 한번 재볼까요? 네, 요런 아이들 쟀더니 십일 점 오 센티미터, 그리고 세로 센치는 십일 센티미터 좀 넘어요. 이렇게 보실게요. 자, 다음입니다. 이십 번 세트. 네, 요렇게 갑니다. 이십 번 세트고요. 요 구성대로 갑니다. 네, 금액은 요렇게 네 개 함께 해서 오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이렇게 큐빅이 있는 아이예요. 없는 아이가 아니고. 자, 이렇게 너무 이쁘죠? 네. 참 분위기 있는 아이들. 이렇게 보시고, 또 요런 아이들 여기 앞에 무늬가, 그쵸? 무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네. 요 아이도 개당 가격 이만 팔천 원에서 삼만 원대 네, 판매가 되던 아이입니다. 그런데 요 아이들을 묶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 해서 오만 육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개 갈 거고, 앞에 네, 개당 사천 원에 판매하던 콩분인데요. 자, 요런 아이들도 베란다 놓기 아주 괜찮은 아이들. 요렇게 네 개 구성 갈 거예요. 자, 센치 재봅니다. 어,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치 쟀더니 십일 센티미터 나오네요. 그리고 요런 자그마한 아이는 오 센티미터 조금 넘고요. 그리고 세로 센치 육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십일 번입니다. 이십일 번 요 아이는 개당 가격 삼만 원인 아이입니다. 여기. 아우, 여기가 포인트인가 봐요. 그죠? 요렇게 살짝 롱분인데요. 네, 요렇게 둘러봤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안쪽 그리고 발. 네, 삼만 원입니다. 아우, 이쁘네요. 참.
자, 가로 센티미터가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티미터 쟀더니 십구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돼요. 다음 이십이 번입니다. 이십이 번 아이는 짜잔, 옆에 여기가 포인트가 되는 아이네요. 지금 손잡이처럼 이렇게 포인트가 되는 아이. 그렇죠? 이 아이도 삼만 원에 드리는 아이입니다. 이십이 번. 자, 이 아이 센치 한번 잴게요. 쟀더니 십삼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 센티미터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실게요. 이렇게 세트로 해도 이쁘겠어요. 자, 이십이 번까지 봤고요. 다음은 이십삼 번입니다. 이십삼 번은 요렇게 세 개의 세트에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개 하면 네, 삼만 육천 원이네요. 그쵸, <laughs> 여러분? 네. 자, 이 아이부터 센치 한번 재볼게요. 사각이에요. 어, 십이 점 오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자, 요런 아이들도 어, 십이 센티미터 할게요, 그냥. 네. 아이는 세로는 십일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되세요. 자, 이런 아이들 하나, 두 개, 세 개 갑니다. 사각. 네. 네, 이렇게 보실게요. 세 개, 삼만 육천 원인 아이들. 다음입니다. 우와, 우와, 화분이 많아졌어요. 네, 이십사 번 아주 알뜰한 세트 아이들 나와줬어요. 네, 요 구성대로 갈 거예요. 지금 구성 보이시죠? 요렇게 갑니다. 자, 요런 아이 갑니다. 좀 빠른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이렇게 좀 작은 아이들 두 개. 자, 구멍 없는 아이도 있어요. 요 아이 항아리 같은 아이, 요 아이. 그 다음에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어요. 우와, 요 아이 아주 독특하네요. 네, 어, 요 아이는 조금 진열기한이 됐던 아이예요. 묵은 아이 좀. 다음 요런 아이도 있고요. 요런 아이도 있고, 요렇게 커다란 요런 분도 있고요. 여기는 배수구가 없어요. 근데 요런 아이도 갈 거래요. 그리고 뒤에 여기 보이시나요? 네, 요런 아이도 함께 갑니다. 자, 요 구성대로 갑니다. 이십사 번 세트 오만 원인데 택배비 삼천 원 포함해서 오만 삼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 점 오 나옵니다. 십삼, 요런 아이 십 점 오 쟀더니 네, 십육 나오네요. 자, 구멍 없는 요 아이는 육 센티미터, 네, 세로는 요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네, 오 점 오 하겠습니다. 세로는 네, 요렇게 보실게요. 자, 요런 아이는 십육 볼게요. 그리고 세로는 육, 팔 센티미터. 자, 구 점 오 나옵니다. 구 나옵니다. 자, 십삼 나옵니다. 칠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는 십오 점 오, 십오 점 삼, 세로는 십오 나오네요. 자, 요런 아이 쟀더니 십칠 점 오, 이렇게 쟀더니 십이 나옵니다. 자, 십이 점 오 나오네요. 뒤에 세로는 십사 나옵니다. 자, 요 구성대로 갈게요. 이십사 번이었습니다. 다음은 이십오 번. 여기서부터 이렇게 갈 거예요. 네, 여기까지 끝입니다. <laughs> 요 구성대로 갈 거예요. 이십오 번. 쪼꼬미분 세 개 가고요. 자, 요런 아이들 하나, 둘, 셋. 자, 요 아이도 갑니다. 개구리 뒷다리도 들어갔네요. 그리고 어, 좀 나지막한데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나지막한데 접시처럼 생겼는데 요런 아이들도 그죠 여러분, 심어놓으면 합식해 놓으면 정말 이쁠 아이들. 요거 두 개가 가네요. 아주 얇은 접시 두 개 갑니다. 요 아이들 좀 진열 기한이 된 아이들이에요. 심는 데는 전혀 지장은 없습니다. 미리 방송에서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그리고 이렇게 큰 화분 하나 갈 거고 여기도 큰 화분 이렇게 하나 또 갈 거래요. 자, 요 세트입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구 나옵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그런 아이들 두 개. 좀 요 아이는 조금 작네요. 팔 점 오 나오고요. 자, 요런 아이들. 네, 육 점 오. 뒤에 십삼 나오네요. 이십 센티미터 나와요. 요 큰 아이. 네, 십이 점 오 나옵니다. 뒤에 더 큰 아이 십칠 나옵니다. 자, 세로 십오 나옵니다. 자, 뒤쪽에 네, 십일 점 오 나옵니다. 자, 요런 이십사 센티미터 나옵니다. 네, 세로는 좀 낮아요. 삼 점 오 센티미터 요 정도 나오네요. 자, 요 구성 갑니다. 이십오 번. 자, 다음은 이십육 번입니다. 이십육 번. 네, 아주 사각인데요. 직사각 형태로 빠진 수제분 아이들이에요. 이십육 번 요렇게 세트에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아이 계단 가격 이만 육천 원에 꾸준히 판매가 되던 아이입니다. 근데 금액대도 할인되면서 네, <laughs> 여러분 아주 괜찮죠? 이렇게 안쪽 이렇게 발 한번 볼게요. 화분도 심어놓으면 정말 이쁠 아이들이에요, 얘네들이. 네. 그런데 요 아이 하나, 그리고 요 아이 두 개, 요렇게 간다고 합니다. 아우, 괜찮죠, 여러분. 아, 오늘 세트 구성 오늘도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여름 한동안만 이렇게 세트 할인 행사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 요런 기회 놓치지 말고 이용해 보시길 바랄게요. 십이 점 오 나오고요. 네, 세로 센치 됐더니 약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런 아이들은 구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세로는 네, 구 점 오 센티미터 이렇게 보실게요. 음. 다음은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칠 번 화분 요렇게 갈 건데요. 와, 자, 금액 놀라지 마세요. 사만 오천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자, 요런 아이들 십삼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십사 나오죠. 네, 십사 점 오 나옵니다. 세로는 십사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자, 십사, 십이 점 오, 얘가 조금 높나 봐요. 아, 죄송합니다. 얘가 십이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세로가. 그죠? 그리고 요런 아이들 쟀더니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자, 세로 센티미터는 칠 점 오 정도 나옵니다. 자, 요런 아이들 두 개가 갑니다. 네, 가면서 뒤에 세 개, 요 아이들까지 함께 저렴한 구성으로 묶어봤습니다. 이십칠 번 세트로 주문해 주시면 됩니다. 색감 너무 이쁘죠? 이렇게 여러 가지 색상이 들어가 있는데 색상이 요런 색상, 또 요런 느낌의 색상 조금씩 달라요. 자세히 보면 또 요런 느낌. 그죠? 이렇게 보실게요. 이십칠 번 세트 다섯 개 갑니다. 이십팔 번입니다. 이십팔 번. <laughs> 너무 이뻐요. 네, 요한. 네, 이렇게 한복을 입고요. 입을 하트 모양으로 해가지고요. 우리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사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감동다육화분에 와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잘했어. <laughs> 네, 이렇게 이쁜, 네, 꽃나무를 표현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색감을 아주 이쁘게 살려가지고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옆에는 한복도 아주 색깔이 곱죠? 고운 요런 한복에다가 입혀본 아이예요. 그리고 안쪽에 보면은 요렇게, 네, 배수구멍이 두 개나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에는 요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발도 한번 보세요. 요렇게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자, 요 아이 센치 한번 재볼게요. 가로 센치 쟀더니 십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세로는 짜자잔, 네, 십, 이십이 센티미터 나옵니다. 와, 사이즈가 또 너무 크진 않기 때문에 요 정도 사이즈면 괜찮죠. 네, 심어서 다 올려두면 아주 분위기 있고 이쁠 것 같아요. 네, 다음에 저도 기회가 되면 네, 여기다가도 한번 심어볼 예정입니다. 저희 지금 네, 다육이들도 지금 이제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 네, 다육이 소개도 다음에 더 많이 해드릴 테니까요. 많은 기대해 주세요. 자, 이십팔 번, 네, 팔만 오천 원에 드리는 아이들까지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다음 이십구 번. 자, 이십구 번 요 아이는요. 와, 저희가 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던 아이인데요. 자, 여기서부터는 저희가 할인이 들어갑니다. 왜냐, 여기 아래 색상이 좀 없긴 없는데, 그래서 저렴하게 여기 나무 색이 네, 없어서 그냥 요 아이는 만 원에 드린다고 합니다. 만 오천 원 아이를 만 원에 드리니까요. 요 이십구 번 아이 놓치지 마세요. 자, 센치 한번 재볼게요. 요 아이 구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세로 센치 쟀더니 약 구 센티미터에서 구 점 삼 센티미터, 구 점 오 센티미터까지는 안 되고 구 점 삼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네요. 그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다음은 삼십 번입니다. 삼십 번 요 아이는 여기 앞에 귀여운 매력 점이 있어요. 네. <laughs> 매력이 있기 때문에 원래는 가격대가 더 해야 되나, 또 여러분들은 또 이런 또 점을 또 싫어하시는 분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 요 삼십 번에 요 이만 원에 판매하던 요 아이를 만 칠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 칠천 원 사각인데 넓은 사각 형태예요, 여러분. 요렇게 보실게요. 자, 센치 재봐야겠죠.
십이 나오네요. 네, 세로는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다음은 삼십일 번입니다. 삼십일 번 요 아이도 와, 왜 저렴해, 저렴하게 드리느냐, 앞에 꽃이 요렇게 있는데 위에 살짝 요렇게 자세히 보이시나요 여러분? 요쪽 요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 뭐 심어두고 이렇게 보면은 크게 티는 안 나는데 그래도 위에 살짝 요렇게 돼 있어서 요 아이도 할인 들어갑니다. 요 아이는 네, 저희 만 원에 드려라고 하셔가지고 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요 아이 센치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시죠? 네, 득템 하세요 여러분. 네, 가로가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내경 길이 시-, 내경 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세로 쟀더니 네, 구, 구 점 삼 센티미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구 점 삼 센티미터. 네, 삼십일 번까지 오늘 봤습니다, 여러분. 네, 오늘 영상은 여러분 어땠나요? <laughs> 네, 우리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여러분 하시는 일마다 늘 잘 되시길 바랍니다. 자, 감동맘은 여기서 물러갈게요. 안녕히 계세요.